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영화 감독인데요. 요즘은 우리 은혜 씨 로드 매니저 일에 더 충실하고 있고요. 오늘도 역시 보조 출연자로 은혜 씨를 잘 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소개 좀 해줄까요? 어땠는지?
어렸을 때? 엄마가 26살에 제일병원에서 태어났습니다.
병원 이름을 어떻게 알지? 저도 처음 들었어요.
그때가 엄마가 젊었을 때 참 예뻤죠.
은혜 씨도?
그럼요. 밝은 아이여서.
근데 학교를 갔었을 땐 어땠어요?
친구들은 있었나? 잘 몰라요.
은혜 씨가 친구가 있었는지 잘 모르 하시는데 그때 쓴 시가 있어요. 한번 읽어봐 주실까요?
제 시 하나 소개할게요. 난 외롭다, 두렵다, 나 같은 이는 장애로 왜 태어났을까? 괜히 나와보네, 괜히 나왔다. 난 외톨이야, 놀 친구가 없다. 나는 왜 그랬을까? 난 내가 궁금하다. 내가 왜 또래 아이들과 놀림감이 됐을까? 난 고민이다. 내 인생이 너무나 힘들다. 그래도 쉬고 싶다. 자고 싶다. 울고 싶다. 울 때는 울어야 한다. 기쁠 때는 기뻐야 한다. 나도 참 모른다. 그만해야지. 은혜.
네, 그 어렸을 때 밝고 잘 웃는 아이가 학교에 가서 외톨이가 되고 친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는 은혜 씨를 어떻게 하면 이 비장애인의 세계에 편입시킬 것인가, 비장애인과 가까운 삶을 살게 할 것인가, 그렇게 어떻게 하면 교육을 시키고 개선을 시킬 수 있을 것인가, 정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나 은혜 씨가 20대 중반에 성인이 됐을 때 뭐 하고 계셨죠?
대학 졸업 끝나고 갈 데도 없고 맨 구석에 뜨개질을 뜨고 이불을 덮고 있었죠.
우리 은혜 씨 엄마가 동네에서 화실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 화실에서 뒷정리하고 청소도 하고 아이들 보내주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는데 저도 샘나서 그림을 그렸죠. 구석에.
그때 처음 저희 부모가 발견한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저희도 그 우리 은혜 씨를 그냥 장애인으로만 알았지 그 존재 자체로 인정하지 못해서 우리 은혜 씨가 뭘 잘할 수 있을까를 들여다보지 못했는데 이 그림을 통해서 비로소 은혜 씨를 존재 그 자체로 그 은혜 씨가 가지고 있는 욕구를 그대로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한 거죠.
그쵸. 문요리 리버마켓 강변에서 네 얼굴로 셀러를 나가서 사람들을 그림 그리게 된 거죠. 2016년부터 그렇고, 오래됐죠. 저렇게 이빨을 많이 그렸어요. 아, 나 정말.
그 처음에 주문을 받는데 2시간이 걸렸어요. 5,000원 받고 하루에 뭐 네 분 그렸나? 그 2만 원? 저희 가족이 3명이 나가 있는데 점심값 10,000원씩 3만 원.
그랬더니 점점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부탁했습니다.
저를 예쁘게 그려주세요. 아이들을 그려주세요. 있어요.
그래서 은혜 씨는 그동안 그 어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떤 쓸모가 있을까 그런 불편한 시선을 받아왔던 존재에서 처음으로 이제 뭔가를 이제 부탁을 받는 존재로 리버마켓의 셀러로 이제 참여를 했던 것이죠.
4,000명을 그렸죠. 계속. 아이, 근데 거기가 폐공장에서 전시를 다 같이 했죠. 저만뿐 전시한 게 아니라 동료들이랑 같이 했었죠. 그리고 추억도 남기고 아름답죠.
그리고 중요한 거, 돈.
아, 돈도 벌었죠. 근데 돈은 안 벌죠.
벌었어요. 통장에 있는 돈을 빼서 쓰지를 못해서 그렇지. 예, 통장에 아주 차곡차곡. 예. 저 그림 뭐예요?
그게 저예요. 네. 옆에는 저희 키우는 개예요. 유기견이고요. 저를 좋아하죠. 네.
네, 그렇게 은혜 씨가 처음 리버마켓에 나가서 4,000명의 그림을 그리면서 아티스트로 성장한 과정을 제가 이제 영화로 제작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제가 미처 느끼지 못했던 우리 은혜 씨의 매력을 발견했고 그 매력을 영화에 담았습니다.
네, 네 얼굴.
예쁘게 그려주세요. 그래.
네. 애쓰고 있어.
남자 너무 크게 그려. 괴물 같잖아.
아, 진짜 정신 차려야지. 아우. 우.
그리고 이렇게 기분이 좋아.
지금 이 영화가 지금 상영 중인가요?
그쵸. 지금도 하고 있죠.
우리가 100만을 예상했는데
잘 살아야죠. 여자.
그러면 우리
영광으로 고고.
그리고 우리 은혜 씨 엄마가 또 PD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은 누구 때문에 살?
저 때문에. 네.
우리들의 블루스 빠질 수 없죠. 네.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제가 서촌에서 창성동 갤러리에서 제 개인 전시를 하고 있었는데 노희경 작가님이 저를 보고 싶어해서 찾아오셨고 제 드라마를 섭외를 했죠.
어떤 역할을?
영옥이의 친언니 쌍둥이 자매로 출연하게 됐죠.
그랬을 때 소감이 어땠어요?
감동했고 좋았고 타고난 실력. 대본을 엄마 아빠랑도 하고 한지민 언니랑 우빈 오빠도 도와주고 했죠. 그리고 지민 언니랑 우빈 오빠랑 저랑 같이 톡해요.
이렇게 자랑질하는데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진짜 설레요.
감독님들하고 스태프분들은 어땠어요?
감독님 또 뭐 배우들 제가 그림 그려가지고 제작팀에 전부 그 그림을 다 사주신 거죠. 그래서 버스 안에서 제 그림을 전시를 했죠.
여러분 영희 대사 한번.
아. <clears throat> 너, 나 버렸지? 지하철에! 나쁜 년!
요즘 인기 실감해요?
길거리에서도 많이 알아보죠. 저랑 같이 사진 찍어 주실래요? 아니면 저랑 사인 해 줄 수 있어요? 있어요. 많이 알아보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는데 골치 안 아파요?
에이, 무슨 골치 무슨 아파요 그게.
우리 부모가 힘들어요.
자, 이제 다음 계획이 어떻게 돼요?
8월 23일부터 30일까지 포옹 전시를 하게 될 예정이에요.
왜 포옹전이에요?
사람들을 만나고 그 속에서 제가 포옹하는 있죠.
그 순간들을 찍은 사진들이 아주 많아요. 예, 그 사진을 보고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그 일정이 <laughs> 많아가지고 외부 일정이 많아가지고 지금 좀 밀려 있는데, 예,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봅시다. 예. 자, 꿈이 있어요, 은혜 씨?
꿈은 다 이루어졌죠. 뭐 작가니까. 제가 사랑하는 김미경 선배님이랑 같이 강릉 바닷가에서 춤을 추었죠. 아름답죠. 또 추억도 만들고.
그러면 우리 마지막 인사를 한번 몸짓으로.
이렇게 웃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존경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